아이고, 여기 저 사장님 가게가 정말 유명한 가게는 75년째 2대째로 하고 계십니까? 와, 정말 오래된 집이네. 근데 꽃감 이거 어떻게 해요? 아, 꽃감 좋다.
이거는 4만 원, 이건 3만 원 이런데 가만 내 깎아드리게 가까이 가려고 이거 한 점이라.
아이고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예.
아이고, 예, 예. 아유, 손으로 직접 이거 다 저거 하시네.
네.
아, 야, 날 잘 산다. 그래 하니까 완전 뭐, 새톰 대뿐네.
아이고, 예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예, 아이고, 날씨가 좀 살살하지, 오늘은.
좋아졌어. 큰일 났습니다. 이제 나는 이거 보통 능가이 돼.
아, 그렇지?
이거 한지가 37년이 했어, 신발 장사를.
아이고, 오래 하셨다.
길거리 장사를, 길거리 장사를.
정말.
그럼. 나 지금은 영국이라.
이야. 용궁에서요.
영국 원당. 아, 예, 예, 잘 가요.
아, 예, 예, 안 그래도 저도 그 얼마 전에 용궁 이 오일장 한번 갔다 왔는데.
영국 오일장, 영문이요.
예, 예, 예.
영문에 했어요. 그래서, 예, 맞아요.
아, <laughs> 아, 그러시구나.
내 고향이 거기요.
야, 참.
어디 계시? 고향이 어디라? <laughs>
아, 예, 예. 저는 저 대구입니다.
아,
대구인데.
잘 가요.
아이고, 예, 사장님. 많이 파이소.
예, 알았어. 많이 팔아요.
예.
내가요. 이 자리에서 많이 팔아서 하는 거예요.
<laughs> 아이고, 예, 사장님 대단하시다. 예.
5천.
아, 또 여기 시장 골목이 뭐 사람 많네.
두 개 사면 5천 주면 괜찮아.
이야, 오늘 저 사람 많네.
이게 이거라요? 이게 이거라? 이게 얼마라요?
10,000원.
10,000원? 그럼 가기 가서 구가 먹으면 돼요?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야, 이거는 홍시 아닙니까?
홍시다 이거.
이것도 홍시고.
예.
어허, 홍시를 이래가 오셨네.
이거 10,000원 주고 가이가요.
잘 익었다. 야, 이기는 멋지게 익었다. 예?
이거 10,000원 주고 가이가시가. 그건 호박, 단 호박.
아이고, 호박도 좋고. 어허, 이거는 호박 손질 다 해놨네.
예.
손질 해놓은 거 이런 건 어떻게 해요?
한두 번 4,000원 줘.
얼마야?
4,000원.
4,000원. 요 한 개.
한 개 2,000원.
한 개 2,000원. 야, 좋다.
뭐라?
뭐 드려요?
사장님, 꽃감 요런 건 한 상자에 얼마예요?
그거 한 접이 3만 원이요. 한 접이라고.
요거 하나야? 3만원. 아.
예. 돌보고 가시요.
예.
수고하시야.
예, 가세요.
잘 먹었어요.
예, 예. 얼른 가시오.
예. 내가.
아이고, 추워가지고 모자를 두 개 쓰고 계시네. <laughs> 모자를.
어.
춥지?
좋아요. 좋아가 좋겠다 그래 하나 더 떼게 또 하나 내피고 놔두고.
춥거든 옷 많이 입어있어. 안에 내복을 뜨뜻한 거 입어있어.
내복 입었어.
입었어요.
야, 춥지 내복 안 입고 왜 사니까.
아이고. 그러니까.
야,
아이고, 오늘
그건 낮에 이래 하면 뭐 하니? 다 콩 사.
아이고, 깻잎도 있고, 예? 콩잎.
이는 사.
이거는 흑택 하는 거 아닙니까? 까만 거.
야, 그거 저 밥에 나 먹는 거.
밥에 나 먹는 거.
텔레비 나온대. 어디 가요?
예, 아이고, 예. 이거 점촌시장이, 예?
가까이 가야지. 가까이 가야지.
아, 예. 내가, 예. <laughs>
뭐 하는 길이 사진 찍어요.
근데, 예. 아이고, 이거 저거 아닙니까? 뭐, 달랜가 뭔가 그거 아닙니까?
원래 된장에 넣어서 맛있어.
아, 이런 게 요즘도 나옵니까?
알보네.
겨울에도 나와요?
여기 땅속에가 캐요.
아, 직접 캐가 오시는구나.
없어, 없어 못 캐요.
아, 없어가.
알았어. <laughs> 나는 안 골라가 얼굴 속으로 뛰게 하지.
아까부터 뭐 찍어.
한 대 됐어? 아이고, 한 대 한 대 내가 말. 아이고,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예, 뭐,
와, 이거는 뭡니까?
호박 말랐는 거요. 예, 요만한 거 말랐는 거를 할매가
호박 말린 거. 이야, 말리가 실에 다 끼고 오셨네.
팔질 못하겠네, 팔로 오지 못하겠네, 이래 말라가지고 이래 팔라고 그래.
헤헤, 이야.
생걸로 팔면 2,000원에서 봤는데, 그런데 가져질 팔로 가지 못하겠네, 요만큼 말랐는 길에 이거.
그래. 그러니까, 그래. 맞아. 그죠? 아이고, 이 참, 실에 하나하나 끼가 이래 다 오셨다.
야, 이거지, 단복장끼리 장끼리 먹으면 맛있어요.
장도 이거, 저 뭡니까? 된장, 청국장.
야, 단복장, 저 청국장.
청국장.
야,
아이고,
이거 두 대 끼리는 거 다 팔고 이거 남았네.
이런 게 진짜 백이다.
야, 맛있어요.
예?
이거 따먹 이거 이거 보고 맛있는 거 맛있다고 다 샀어.
이런 게 진짜 백이라.
이제 뿌이래 이제 다 팔았어. 이제 5,000원.
정작 이건 얼마 합니까? 한 개? 한 개 5,000원.
야, 나 많이 먹었어 이봐. 그래, 이거 빠는 길에 이거 했는 길에 이봐.
아,
우리 콩 집에 콩이래 농사 짓는 길에 이봐.
아, 그렇네.
내 콩이 좋아요. 콩이 좋아, 참 좋아요.
아, 이거 좋다. 예?
야, 이거 했는 게 얼마나 좋아요. 콩 좀 봐요. 이물이 필요 없어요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아유, 야, 가요. 이거 5,000원이래 집에 콩이라고 맛있어.
어허, 직접 이래 다가오셨다. 아이고.
이거 사요. 청국장 사요.
아니요, 나세 많이 드릴게. 나세 좀 사봐요. 찍지 말고.
아, 나생입니까, 이게?
예.
<laughs> 아, 냉이.
냉이.
아, 냉이구나.
한번 같이 사보죠.
야, 어디서 이래 싱싱한 걸 이래 가왔어요?
내 많이 드릴게. 이거 나물 바꿔 하세. 오세, 오세. 이거 먹을 철이라. 방금 한참이라요.
아, 아, 물 처리라요?
그래.
아, 그렇구나.
한번 같이 말.
아니.
그러면
제가 지금은 그렇고, 내가 요 지금 사진 찍는다고 내가 한 바퀴 돌고.
사진 찍었는 깜내나 남의 왜 이런 사진을 찍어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따가 내 하나 팔아드릴게.
<laughs>
근데 꽃감 이거 어떻게 해요? 아, 꽃감 좋다.
이거는 4만 원, 이건 3만 원 이런데 가만 내 깎아드릴게. 가까이 가려고 이거 한 점이라. 좋아요, 물렁물렁하게 좋아요.
아이고, 그래요. 물렁물렁하니 뭐 아주, 예?
그 짜고 가이 갔는데 먹을 3만 원.
근데 꽃감 이것도 너무 딱딱하니까 못 먹겠더라.
안 돼, 딱딱하고. 우리 이거 서울로 딸내미가 다 가이 갔는데 무르다고 놔둔 긴데 이거 뭐 먹기 맞춰 맞아요.
어. 아, 말랑말랑하네.
요까이가 내 한 2,000원 깎아줄게.
아이고, 이거.
2,000원만 깎아줄게.
야, 꽃감 좋다.
아이고 좋아요. 이거는 일등 때리라. 우린 서울 딸이 삼성 회사 다니는데 5박스를 가가지고 잠깐 다 팔 그건 검은 거는 잘 안 잡는데 약품 덜 했다고.
음, 아, 어, 맞아, 맞아. 어, 어, 음,
그래 노란 거 대만. 그래 이건 가이가만 금방 다 팔았다 그러는데 이거 무르다고 나한테 요거 가이가 한 개 덜 받고 드리면
알겠습니다. 네. 조리 한 바퀴 돌고 내 한번 올게요.
왜 만지를 깐내나.
알겠습니다. 네, 한 바퀴 돌고 올게요. <laughs>
살리만 이어놨다가.
<laughs> 아따, 물건 좋다, 전부.
사진 안 하고 뭐 사진만 찍어요.
<laughs> 텔레비에 내 돈 안 받고 한번 내드릴게. 아, 예.
아이고, 그거 나와 뭐해.
돈 안 받는다, 텔레비에 한번 나올라 하면 돈 내야 되거든요.
그거 뭐 하려고 늙은 사람이 그거 나갈래.
<laughs> 아, 출연료를 받아야 돼요. 아, 맞다, 맞다. <laughs> 그러네.
사쿠라 이거 맛있는데.
안녕하세요.
뭐 좀 사세요. 반찬 많이 나오고 사세요.
아이고, 여기도 꽃감이네.
예.
이야, 꽃감, 이거는 그냥 저 감이 아니네. 아닌데, 길쭉한 감이네, 그지?
대봉감.
아, 이거 대봉감으로 꽃감 만드는 거네.
예, 맛있어요.
아, 그냥 감으로 한 게 아니고 대봉감이네. 길이가 길쭉한 거 보면 이게 대봉감 꽃감이다.
예, 맛있어.
아, 꽃감 요런 건 어떻게 해요?
가져가세요. 예? 이거 35,000원만 돼요. 예.
35,000원.
가져가세요. 맛있어요.
아, 맛있겠다. 아따, 이것도 시장에 그래도 아침부터 사람 많네요. 안에 들어가요.
시잖아요.
예? 아, 그러니까.
시잖아요.
아, 저는 이 점촌은 처음인데, 예천 상주 이쪽으로는 많이 다녔는데, 오늘 안 그래도 한번 와보이요. 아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여기 저 사장님 가게가 정말 유명한 가게네. 75년째 2대째로 하고 계십니까?
예,
와, 정말 오래된 집이네.
예.
제가 우연히 국밥집 찾다가, 들어왔는데, 들어오다 보니, <laughs> 정말
좀 모이라고 그랬잖아요. 이러고 된다고.
엊그저께인가 대통령실 앞에 가발 200개 올라왔어요. 힘내라고.
오늘 탄핵 되는 겁니까?
내일 내일.
<laughs>
근데 지금 가시면 좀 밑에 것 같아요.
아, 밑에. 뭐.
그 정도는 대통령 그 다음에 좀 나와졌어요. 한참에 12만
<laughs>
사장실 어디 보고
뭐, 잘하셨습니다.
지금도 그
<laughs>
방콕 대통령의 거란 교인이잖아요. 권한 이 시부지가 지금 권한 직무정지니까.
아, 그 아줌마.
그러면은 직무대행한테 물어봤어요. 야, 너 뭐 상의할 거 있으면 누구한테 하냐? 대통령이니까.
<laughs>
아, 아직 인식이 그래요.
어차피 그쪽 사람들 인식은 그렇고 대부분의 국민들은 그런 생각 안 하니까.
아니 문제는 국민들이 인식이 그런 게 아니라
아, 그겠죠 뭐.
내 어제 압수수색도 못 봤어요. 여기는 안 돼요. 여기는 대구 경북은.
아, 어차피
11%예요. 11%.
예, 대구 경북으로 되는 게 아니고 뭐 어차피 항상 그렇잖아요. 6대 4나 뭐 5.5 대 4.5니까. <laughs> 뭐 생각해도 될 게 없잖아. 생각하지 맙시다. 머리 아파. <laughs> 별게 없어요.
지금 환율이 1,450원이에요.
아, 예.
아, 그럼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.
아니 이것 때문에 그래요. 중국이 어떻게 치고 중국이 지금 난리치고 있고 한국에 대해서 대놓고 욕하고 있고 미국도 욕하고 있는 상황에서
아니 전화 좀 못 받아 받지 마. 쓸데없는 전화.
어차피 중국은 금리 인하 했어요. 계속 내려가고 미국이 금리 인하 계속하면 뭐
딱 그 금리를 내리고 나서 중국 외교부에서 난리를 친 거예요. 윤석열이가 중국 같이 와서 사고를 쳤다 이 얘기를 했어요. 그럼 외교관계 다 걸어놓고 다음에 대통령이 권력 가서 뭐해?
어차피 지난 이야기 어차피 되겠죠.
아니 이게 지난 얘기가 아니고 앞으로 생각해서라도 어떻게든지
이걸 근데 안 썼으니까 이거 갖고 있어.
아니 끌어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안 그러면은 안 된다. 여기
아, 있구나, 있구나, 있구나. 아, 이거 못 봤네. 내가 예, 제가 이거 놔놓고 쌤 이거 일단 잠깐만 있어봐요.
예.
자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어차피 양념 똑같으니까.
그렇게 막 빨간 거 가지고 걸리지 마.
아이, 신경 쓰거든. 적당히 하시고 그냥.
내가 신경 쓰고 한다고 신경 쓰기.
아, 이게 적당히 한다는 게 대통령이 적당히 하고 바로 또 내려와야지. 이거 됐다.
아, 겨울이라서 이제 포장마차 없네.
그런가 봐. 당분간 독임.
물 들어올 때.
좋아. 지금부터 2월 달까지 저 보통.
그래서
아휴.
하고 교육 아까부터 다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초기 시작하면서
두 번째 회담 좀 거짓말이 많은 것 같아요.
미친놈.
<laughs> 첫 번째는
쟤는 제정신이 아니고 미친놈이야, 미친놈.
빨리 데려오시지. 그냥 하야하면 안 돼요.
아, 제가 하야할 생각이 없다니까요.
지금 걔가 뭐냐, 걔가 안 할, 걔는 안 할, 걔도 안 하고 싶은데 그 옆에 있는 애가 어떻게든 돌리려고 막 상황을 좀 다시 돌리려고 애쓰고 있어요.
네. 김구현이에요, 김구현.
유튜버 씨의 영구집권은 윤 씨의 이 유사 귀환이 아니고 김의 영구집권을 위해서 지금 하는 거지 이 내란 음모가 다른 게 아니에요.
네, 좀 있으면. 네. 네.
근데 사람들이 윤을 자꾸 뭐
양평 땅, 그리고 뭐 한경 유족, 그다음에 처가 쭉 여섯 개 근거 조사 받았어요.
광명을 받아주는 게 공룡 같아요. 정말. 아, 안 맞나?